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월 육일 연중 제구 주간 목요일 마르코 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서 첫째 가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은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이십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율법학자의 법률 정신은 규정된 내용을 해석하여 상황별로 융통하는 데에 있지 않고 지시된 의미를 문자 그대로 변경 없이 실행하는 법률적 명령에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이것을 예외 없이 그대로 지키는 것이 하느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의 자세라고 가르쳤습니다. 따라서 율법을 엄수하지 못하는 이들은 자연스레 하느님 계획에서 벗어난 멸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제일 우선하는 계명이 무엇인지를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사랑을 첫째 계명이라 제시하신 다음 곧바로 묻지도 않은 이웃사랑에 대한 둘째 계명까지 덧붙여 답변하십니다. 우선순위로는 하느님께 대한 사랑을 강조하셨으나 이웃사랑에도 뒤로 미룰 수 없는 중요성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참사랑은 어느 대상을 배제하지도 그 우열을 논하지도 않습니다. 창조주 하느님께 대한 사랑에는 마음과 목숨, 정신과 힘을 다하라는 자세가, 이웃에 관해서는 너 자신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라는 태도를 강조하십니다. 남겨두는 목 없이 지금 가진 전부를 사랑하는 일을 위해 사용하면 너는 하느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신 하느님의 칭찬도 덤으로 듣게 될 것입니다. 이웃이라 써놓고 나 자신이라고 읽고 있어 봅시다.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 류지인 야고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